뭐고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여기에 관련된 지방 정부에 관련되어 있는 것은 안 되는 것이 무언가 원인을 분석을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기여하고자 해가지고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 이 앞부분에 우리나라 정치, 경제, 사회에 관련되어 있는 것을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이 책에 한 80페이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책으로 한번 보죠. 책으로 얘기를 하죠. 내가 논문을 발표를 할 때 한 80페이지 정도 되니까 이것을 이 얘기하기가 뭔 얘기를 하는지를 모르니까 초록을 항상 붙이라고 그랬는데 초록이 안 붙여져 있어서 내가 여기서 다시 쪼가가지고 초록을 했으니까 초록을 전체적으로 읽어보면은 전체 논문의 내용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냥 책으로 넘어가죠. 책으로 보고 이 설명 빨리 빨리 해보세요. 할 때까지 해보세요. 내용은 세계와 한국 정치 경제의 문제점, 지역경제, 한국의 위상, 한국의 인공지능 시대의 혁신 변화 방향, 한국의 정책 분석 평가의 현황과 문제점, 인공지능 시대의 인문학과 기슐과 지방정부의 혁신을 어떻게 해야 할 것입니까? 마지막으로 인공지능을 얘기할 때 챗GPT를 얘기를 하는데 챗GPT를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해봤냐 안 해봤냐 하는 것을 한번 물어보고, 그 챗GPT를 못한다고 그러면 인공지능의 얘기를 할 자격이 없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여러분들 뒤에 봐보세요. 22페이지에서 23페이지 세계 경제 코로나 이후에 변화하는 사항들을 쭉 얘기를 했어요. 한국의 문제점, 중진국의 문제점, 세계 경제의 문제점, 그 중에서 한국에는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 또 코로나 이후에 세계 경제가 계속 성장하다가 코로나 이후에 저성장으로 가가가지고 있는데 그 원인이 무엇이고 거기에 대한 외국은 선진국은 어떻고 중진국은 어떻고 한국은 어떻게 돼 있느냐 하는 것이 25페이지에 쭉 나와 있죠. 25페이지, 26페이지, 27페이지에 한번 보세요. 한국 정치 경제의 문제점, 아까 최 교수님이 이 얘기를 했어요. 뭐 이거 다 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그랬는데 한국의 정치 경제의 문제점을 꽉 나열을 해놨어요. 7페이지 밑에 문재인 정부, 윤석열 정부, 그 전에 노무현 등등으로 해가지고 저출산에 관한 문제 쫙 얘기를 했으니까 그 얘기를 보면은 내가 근거 없이 얘기를 한 건가 아닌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28페이지 봐보면 한국의 투명성이 개판이다. 역대 대통령이 세 사람이나 감옥에 갔고 문재인이도 조사하면은 문재인 윤석열이도 조사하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감옥에 갈 수 있는 여건들이 탄핵을 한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어요. 그런 세계 투명성에 관한 문제. 여러분들이 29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한강의 기적이 6.25 때 우리가 1인당 GNP가 얼마였냐 하면 67불이었어요. 6.25 그 당시 때 미국은 257불이었어요. 우리나라 5배를 잘 살았어요. 필리핀이 650불이었어요. 우리보다 10배 잘 살았어요. 그런데 필리핀이 어떻게 됐습니까? 정치를 잘못하면은 필리핀같이 우리도 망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 한강 기적에 관련되어 있는 것, 윤석열 정부뿐만 아니라 지난번에 1997년에 김영삼 정권이 들어가가지고 세계화에 대한 준비를 안 해가가지고 IMF를 맞아서 엄청나게 어려움을 겪었던 것이 우리가 경험을 했어요. 그 이후에 지금 우리가 8, 9% 성장을 해가가지고 성장을 우리가 10위권에 7위권에 성장을 했는데 뭐를 했느냐? 정치를 잘못하면 문재인 정부의 마이너스 1.2%, 윤석열 정부에서 2.5%, 지금 나라 빚이 어제 보니까 105조가 적자예요. 경상적자. 이런 우리 역대 경상적자가 문재인 정부 58조, 지난주에 87조, 오늘 보니까 110조예요. 110조. 돈이 안 들어와요. 안 들어와. 이런 판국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잘해야 한다. 대학생이 작년에 얼마나 졸업했나 61만 7천 명을 졸업을 했는데 그 중에서 정규직이 10만 명, 비정규직이 9만 명, 40만 명이 대학을 취업을 못하고 있고 이 대학 취업 못한 40만 명들이 누적되고 있는 상황. 정부가 뭐라고 있느냐? 아까 정부가 이런 걸 해결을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것 쭉 저출산에 관한 문제. 1년에 얼마를 내느냐? 6, 7명을 나가가지고 110만 명을 1970년도에 낳았는데 지금은 얼마? 0.7, 2, 24만 7천만 원을 해가가지고 15년 동안 38조를 썼는데 지금 적자가 엉망진창으로 해결 못되고 있다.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 뭐를 하겠다고 그러느냐? 저출산 뭐 장관급 하면 어제 지난번에 경영학회에서 저출산 부위원장이 왔습니다. 주영환이. 저출산 부서를 장관급으로 하면 6, 7명 나가게 됩니까? 그런 또라이 같은 정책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행정학회, 정책학회 뭐 하고 있습니까? 여기에 또 한번 24페이지 와보죠. 입법, 사법의 행정에 관한 것. 행정이 썩어 있고 사법이 썩어 있고 입법이 썩어 있는데 그 소리 할 수 있어요? 정책평가 결과가 그겁니까? 대법원이 썩어 있고 입법이 썩어 있고 행정부가 썩어 있는데 거기에 관련되는 정책의 문제점 여러 쭉 봐보세요. 34, 38까지 쭉 봐보세요. 여러 가지 하는 신용은 해요. 신용은. 효과 있는 정책을 해야 할 거 아닙니까? 효과가 없는 정책. 38페이지에 여러분들 봐보시오. 어떤 계획을 하고 하면은 플랜 do see, 계획을 했으면 반드시 실행을 하고 실행을 했으면 평가를 해야 하는데 이 시스템이 개판이라는 거예요. 개판. 제대로 되고 있습니까? 인공지능에 관한 얘기. 인공지능 해본 사람이요.
교수님 좀 조용하게 좀 하십시오. 여기 지금 뭐 정치적인 회견장도 아니고 학술적.
아, 그 얘기하죠. 그 얘기 나한테 얘기할 시간 주세요. 교수님보다.
그 지금 내용을 이야기를 하셔야지.
예, 예. 내용 얘기하고 있잖아요. 챗GPT 해본 사람.
지금 시간이 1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 챗GPT, 예, 1분에 끝낼게요.
교수님한테 배정되는 게.
챗GPT가 왜 문제점 쫙 얘기를 했는데 챗GPT 제대로 해본 사람이 없어요. 여러 가지 문제점, 챗GPT의 문제점이 있지만 마지막으로 1분대로 끝내라 1분 끝내야 거예요. 우리나라 현재 인도의 1930년대 마하트마 간디가 3억 5천만 명의 인도가 영국의 식민지를 벗어나려면 첫째, 원칙 없는 정치, 부 없는 노동, 양심 없는 쾌락, 인격 없는 교육, 도덕성 없는 비즈니스, 인간 없는 과학, 희생 없는 종교, 이것이 한국의 현재 개판 아닙니까? 이것을 한국의 지금 현재 상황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유엔에서 지속적 성장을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세 가지 얘기를 해서 지속적 성장을 하려면 첫째, 문맹을 철폐해야 한다. 문맹을 극복해야 한다. 우리나라 문맹률이 0.1%라서 우리나라 선진국이에요. 두 번째, 부모 덕을 안 보고 자기 능력으로 먹고 살 수 있는 지식이나 전문 능력을 갖춰야 한다. 우리나라 대학교가 70% 대학을 하기 때문에 78% 대학을 하기 때문에 정부만 잘하면 이 대학의 교육은 선진국에 해당한다고 봐요. 그러면 문맹이 없고 자기 능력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면, 능력을 가진 사람이 교육을 많이 받았으면 안 배운 사람한테 가르치고 돈이 많은 사람은 어느 사람으로 해서 기부를 하는 노블리스를 실천하는 그런 나라가 돼야 하는데, 문재인 정부 대표적인 거 조국이 서울대학교를 나와가지고 교수하면서 법무부 장관이 된 놈이 또 그저 안에 서울대학교 영문과를 나와가지고 동양대 교수를 한 사람이 아들 딸 하나 잘못 가르쳐가지고 사법부에 마누라는 감옥에 들어가고 조국은 그런 다른 사람 같으면 감옥에 들어갔는데 1심 2심에서 2년 이상에 가는 그런 놈이 대통령을 하겠다 국회를 들어가가지고 개판을 치고 이런 나라, 이것이 개선이 되지 않고 뭐를 하겠다는 얘기입니까? 감사합니다.
예.